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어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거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이 베스트셀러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성공하는 사람, 성공하는 법, 성공의 비밀, 이런 주제나 내용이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성공이라는 말에 사람들은 관심을 누구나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문학 열풍이 한때 불어서 인문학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더니 인문학도 사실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성공하는 법으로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인문학은 성공하기보다는 건강한 정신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 공부하는 학문이기도 하죠. 또 세속적 성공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본질을 추구하는 참된 어, 성공하는 삶의 방식, 이것이 인문학의 관심사일 것입니다. 어, 기독교인도 성공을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또 성공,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면 세상의 성공과 성경적 성공의 차이가 있음을 발견합니다. 세상적 성공은 부, 명예, 권력, 인기, 고지를 점령하는 것입니다. 높이 올라가는 것이죠. 좋은 학교, 좋은 스펙, 좋은 회사, 많은 돈을 벌고 사는 것, 뭐 여러 가지 이런 주로 고지로 가는 것과 관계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적 성공은 약간 초점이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좋은 학교, 좋은 스펙, 좋은 회사, 좋은 사업에 대해서 성경, 성경은 그것이 건강한 방식이라면 부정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정직하고 정의로운 방법으로 건강한 성공을 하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초점을 맞추는 것을 가만히 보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냐 실패냐가 아닙니다. 그거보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또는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가, 이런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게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방식으로 성공한다라면 그것은 축하할 일입니다. 세상은 좋은 학교에 들어가는 것에 초점을 둔다라면 오히려 성경적인 방식은 그 은사, 은혜, 그것이 무엇인가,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우리 자녀가 행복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그 길을 찾아가게 하는 것, 거기에 오히려 초점을 맞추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불의와 불법으로 성공하는 것에 대해서는 선긋기가 확실합니다. 오늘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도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그러니까 죄인의 길도 죄인의 방식이라면 그것을 패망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떠난 사악한 방식에 대해서는 경계, 경보를 발령하기까지 합니다. 십육 절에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떠난 인생의 결국을 죽음이다, 영원한 파멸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야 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철과 지혜를 따르려면 첫째, 공의와 인자를 따라 살아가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십일 절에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자, 여기서 말하는 공의, 이 체데카는 의로운 삶의 결과로서의 번영을 뜻하기도 합니다. 또 인자, 이 헤세드란 헌신적인 사랑, 신실함을 담아내는 말입니다. 이런 공의와 인자에 기초한 번영, 성공이라면 여기에는 생명과 영광에 이르도록 하는 풍성한 삶의 확장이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겠습니까?
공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올바른 방향을 가리킨다라면, 인자는 그 하나님의 자비를 담아내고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기도록 우리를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경건한 예배자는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담아내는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공의가 빠진 사랑은 무질서해집니다. 죄와 악에 대해서 무감각해집니다. 또 어둠의 일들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사랑이 빠진 공의는 어떻습니까? 비난합니다. 비판합니다. 정죄합니다. 그러니까 따뜻함과 품어줌이 없습니다. 거기는 치유와 회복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바른 방향의 방식은 공의와 사랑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공의와 사랑은 사실 성도들의 라이프 스타일, 삶의 존재 방식이기도 합니다. 공의와 사랑을 겸한 성공과 번영이라면 타인들에게도 복이 됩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고통당하는 것은 공의도 실종되고 사랑도 실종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권력자들, 검사, 판사, 변호사, 이 법조인일수록 엄격한 법의 적용을 해야 합니다. 가장 공정한 저울추에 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그릇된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면서 또 하나님의 명철과 지혜를 따르려면 둘째, 입과 혀를 지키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십삼 절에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자, 기독교인이 거짓을 말하고 거짓을 퍼뜨린다라면 그것은 기독교인은 아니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사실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왜요? 그것은 마귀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거짓으로 미혹하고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을 퍼뜨리는 입과 혀, 이것은 아주 철저하게 단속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인이라면, 정상적이라면 중상모략하지 않습니다. 거짓과 미혹 가지치기 합니다. 남을 해치고 죽이는 입과 혀, 말과 글 조심할 것입니다. 그 혀에 재갈을 물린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조심하는 것이죠. 자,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명철과 지혜를 어, 따르고 승리하려면 세 번째, 탐심을 버리고 베푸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십육 절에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여기에서 탐한다는 말, 이, 이 말은 욕심이라는 말과 갈망하다라는 말을 합친 단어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욕심을 갈망한다, 이것이 탐한다라는 말입니다. 탐하면 탐할수록 인간은 어떻게 될까요? 행복해질 것 같지만 불행해집니다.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불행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탐욕에 빠지면 부모와 형제 자매의 관계가 파괴됩니다. 사회적 관계가 끊어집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탐욕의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또 탐욕의 희생제물이 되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탐욕을 극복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반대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권합니다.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이것이 반대 정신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으로 가족과 부모 형제와 나누고 섬기는 것이죠. 또 이웃을 섬기는 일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물질일 수도 있고 시간일 수도 있고 마음일 수도 있고 중보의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와 은혜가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어, 자꾸 나누고 섬기는 곳으로 흘려 보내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어, 주신 것으로 계속해서 흘려보내면 분명 우리는 세워진 곳에서 또 머무는 곳에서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러려면 우리 안에 한 가지 선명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는 이 확신이 필요합니다. 삼십일 절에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는 것, 이건 최선의 준비 아닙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 이건 성경적인 방식입니다. 동시에요, 이김은 여호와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최선과 은혜가 만나는 삶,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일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이 나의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것, 이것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성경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것, 이것이 있을 때 그것이 세상과의 구별성 아니겠습니까? 단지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만 추구한다라면 그것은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중심부에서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길을 갈 때 오히려 그러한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부, 명예, 권력, 인기, 기독교는 그것을 나쁜 것으로 정죄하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금욕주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잘못된 방식의 부, 명예, 권력, 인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선긋기를 합니다. 기독교는 세속적인 성공을 추구하라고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기독교적인 방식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라, 즐겨라. 그러나 너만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다른 사람들과 그것을 나누고 흘려보냄으로 어, 풍성한 은혜를 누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든 말입니다. 좋은 것이라면 그렇게 할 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의 삶, 풍성한 삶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하나님 중심성을 떠난 성공은, 또 하나님 중심성을 떠난 번영은 독배일 수 있습니다. 독이 든 잔이라는 거죠. 그것은 마시면 마실수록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반대로요, 하나님 중심성에 기초한 것은 반드시 다른 사람을 향해서 흘려보내는 것으로 나타나고 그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고 그 이웃을 섬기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왜겠습니까? 진정한 성공과 번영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복은 내가 주변을 섬기는 통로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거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고 또한 이기는 법일 것입니다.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방식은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 중심부의 한 가지 선명한 고백, 이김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안에 깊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공의와 인자에 기초한 은혜를 주옵소서. 최선을 다하지만 이김은 여호와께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산본교회에 출석하시는 여러 교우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군포, 안양, 의왕, 인천, 광명, 성남, 수원, 안산 곳곳에서 오시는 귀한 성도님들 머무는 곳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산본교회가 이 지역에 있으므로 지역사회의 축복의 통로가 되며 지역을 섬길 수 있는 거룩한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모든 산본 교우들이 세워진 곳에서 머무는 곳에서 정말 꽃을 피우고 향기를 토함으로 그곳에서 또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은혜를 주옵소서. 또 우리가 머무는 지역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방향 표지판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주신 것들, 그 은혜, 그 놀라운 선물들을 즐기되 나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나눔으로 확장할 수 있는 거룩한 은혜를 주옵소서. 공의와 인자에 기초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 내게 있는 것으로 섬기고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거룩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산본 교우들이 함께 있는 곳을 축복합니다. 안양을 축복하고 의왕, 인천, 광명, 성남, 수원, 안산 귀한 곳곳에 도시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또한 군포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산본교회가 지역사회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산본 교우들이 머무는 곳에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거룩한 기름 부으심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귀한 예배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한 분 한 분의 예배자들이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공의와 인자에 기초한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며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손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되 이김은 여호와께 있음을 온전히 고백하며 하나님의 주권자요, 하나님의 인도자요, 하나님의 주 되심을 온전히 고백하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특별히 시대 정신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세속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반대 정신을 가지고 오히려 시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은혜를 따라 하나님 세워진 곳곳에서 우리 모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것이 시간이든지 마음이든지 중보 기도든지 물질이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을 늘 나누고 베푸며 섬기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강력하게 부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세워진 곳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인생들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예배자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입술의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되 크신 은혜로 이김은 여호와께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가운데, 예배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교통교제 은혜 베푸심이 이기면 여호와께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